상태에서 광배근입니다. 광배근은 여기 천골 근막, 예, 흉요근막, 장골릉 포함해 가지고 엄청나게 큰 근육이고요. 여기 후방 체간의 거의 절반 정도 이상을 덮고, 늑골을 덮고 지나서 앞쪽에, 상완의 앞쪽에 소결절로 붙습니다. 그러니까 후방에 있으면서 이제 이렇게 꽈배기가 되면서 전방으로 들어가는 근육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face down 상태에서 이렇게 체인을 만들어 주세요. 체인을 만들어서 체인이 풀어지지 않을 정도 상황에서 당기시게 되고 다시 위로 에, 체인이 걸린 상태에서 해주세요. 이렇게 되면 이 상완 골두가 관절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상태에서 스트레칭이 이루어집니다. 자, 릴렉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후방에서 근건 접합부, 여기가 이제 정지점이 이쪽으로 있으니까요. 정지점을 이렇게 디테일하게 스트레칭을 합니다. 음, 요게 이제 왜 이렇게 체인 형태를 가지고 있냐면은 관절와에서 상완 골두가 너무 많이 벗어난 상태에서 하게 되면 오히려 아탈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걸 사전에 예방적으로, 예, 그 시스템을 걸어 놓은 거예요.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만은, 예, 좀 안전성 있게, 예, 상완에 있는 소결절부의 근건 접합부를 풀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자, 락을 채운 상태에서 극대화를 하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전체적으로, 예, 이제 이 체간이 이 C자 형태의 이렇게 유, 그 뭡니까, 유선을 그리게 돼요. 이 자체가 이제 스트레칭이 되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자, 내측에 있는 다리를 당겨서 최대한 당기고 다시 이쪽으로 당기게 되면은, 네, 이쪽에 이제 그 광배근이 늘어나게 되겠죠. 광배근은 이 상완에서 골반까지 있는 굉장히 큰 근육이기 때문에 포커스를 어디에 분절 분절 마디 마디 이렇게 포커스를 확실하게 두고 마사지를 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는 이제 전체를 갖다가 한 방에 하는 거지만, 한숨에 하는 거지만, 에, 지금 이제 핵심은 여기 소결절 부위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에, 너무 소결절만 압박하게 되면 통증이 한쪽으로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예, 하지도 같이 운동성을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되면 힘은 예, 상완 쪽으로도 분산이 되고 이 골반 쪽으로도 분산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힘이 양분되게 됩니다. 자, 다시 락을 채우고, 자, 체인 상태에서 당깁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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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얘 이제 소결절은 앞쪽에 있어요. 근육은 뒤에서 앞으로 겨드랑이를 통해서 앞쪽으로 붙기 때문에, 예, 상완을 어떤 형식이든지, 예, 어떤 형식으로든지 무브먼트를 줘도 소결절, 그 근건 접합부 부위는 스트레칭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예.